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3장 찬송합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423장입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전도서 11장 9절 10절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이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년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며, 그렇죠? 청년 시절, 이때가 가장, 그죠, 아름다고 꽃다운 그런 시절 아닙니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시절.
물론 청년들은 자기가 지금 지나고 있는 그 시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나이가 이제 <laughs> 지난 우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청년 때는 부모를 이제 떠나서 독립해야 되는 그 시기입니다. 나이 30이 넘고 35, 최소한 35이 넘으면 독립해야죠. 언제까지 부모한테 빌붙어서 거기서 살고 부모의 품을 떠나지 못하고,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부모의 곁을 떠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독립적으로 살아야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릴 때는 부모의 곁에서 부모로부터 도움을 받고 부모의 보호를 받고 사랑을 받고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 30이 넘어서 이제 30 중반이 돼서 이렇게 하면 그때는 부모를 돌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야죠. 그렇지 않고 언제까지 부모의 곁에서 계속해서 살겠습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부모의 곁을 떠나서 자립하고 삶의 기반을 다지고 또 할 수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고 결혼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앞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 청년의 시기잖아요. 자, 이때 시간을 낭비해버린다면, 허비해버린다면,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않는다면 이 청년의 때 이 피 끓는 이 시기에 꿈도 없이 이상도 없이 살아간다면 이 비참한 인생이죠. 그러기에 이 시대는 꼭 해야 될 것을 해야 되거든요. 꿈도 꾸고 비전도 가지고 사랑하는 사람과 교제도 나누고 낭만도 즐겨보고 뭐 이런 모든 것들 소중하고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이죠. 그래서 오늘 10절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쫓아 쾌락을 쫓아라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허락된 대로 인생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즐기라 라는 말이죠. 도덕적인 행실, 바른 도리를 쫓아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욥기 31장을 보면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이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의 육신의 악한 소욕을 따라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을 제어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행사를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행사에 무관심해서 안 된다는 것을 오늘 지적하고 있는 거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며 젊음을 이어갈지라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로 알라. 할렐루야. 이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사람은요, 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마지막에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 이거 깨닫기 전에 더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것이 깨달아져야 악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뭐 지식도 없고 경험도 없고 여러 가지 정보도 없고 뭐 이러니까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요, 지식이 없고 정보가 없으면 어른들한테 물어보면 좋은데 안 물어봐요. 자기 잘난 맛에 삽니다. 다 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뭐 엄마가 뭘 아냐고 아빠가 뭘 아냐고 이런 애들이 <laughs> 특별히 문제가 더 많이 생겨요. 안타깝죠. 그런데 그 부모가 신앙생활하고 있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혹시라도 알고 있다면 안 좋은 상황에 빠져도 돌아올 확률이 훨씬 많아지게 되는 거죠. 요즘 젊은이들 가운데 미래에 대한 꿈과 비전은 있는데 현실의 벽 앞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는 부모 탓, 환경 탓, 조상 탓, 모든 사람을 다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자기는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뭔가를 이루고 싶은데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똑같은 상황이라도 탓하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땀 흘리며 살아가는 청년들이 있잖아요. 그런 청년들이 이 나라의 보배로운 청년들이죠. 요즘 캄보디아 엄청 시끄럽습니다. 뭐 남을 꾀어서 데려간 사람도 있고 꾀임에 빠져서 간 사람도 있고. 그런데 보면 꾀임을 한 사람이나 꾀임에 빠진 사람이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사고방식이 갖고 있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그 캄보디아에서 갇혀있는 사람들을 몰래 몰래 빼서 한국으로 보내는 선교사가 제발 캄보디아에 오지 마세요. 캄보디아에 원래 200 받을 수 있는 것도 없어요. 뭐 이렇게 말할 정도예요. 여러분, 우리 어른들은 알잖아요. 캄보디아 가난한 나라, 특별히 돈을 벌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관광 뭐 이런 거 빼고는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없어요. 한 달에 200? 거기서 어떻게 벌겠습니까? 못 벌어요. 그런데 이 대박의 꿈을 가지고 가는 애들, 캄보디아 가는 애들 한 달에 월 돈 1,000만 원 준다는 말을 듣고 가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우리는 알잖아요. 캄보디아에서 돈 1,000만 원? <laughs> 말도 안 된다 하고 우리는 끊어버리지만 걔네들은 모르니까.
안타깝게도 모르니까 거기에 빠져가는 거예요. 돈 1,000만 원 여기에만 온통 정신이 꽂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누구 와서 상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가는 거예요. 가서 옛날에 영화에서 본 것처럼 똑같은 갇혀있고 두들겨 맞고 보이스피싱에 가담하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가담하게 되면 거기서 좀 운신의 자유를 주고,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으면 두들겨 맞고, 그러다가 심지어 목숨을 달리하는, 이 안타까운 거죠. 대박의 꿈을 꾸고 살아가는 이 청년도 안타깝지만 늘 부모에게 기대서 용돈을 타 쓰는 청년, 이것도 안타깝습니다. 독립하지 못하고 그냥 남 탓, 누구 탓, 투 탓, 탓, 탓하면요 인생의 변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남과 비교해서 모자라고 부족한 것, 그것을 벗어날 줄 알아야죠. 열심히 기도하고 땀 흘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면, 능력이 없다면, 기술이 없다면 몸으로라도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죠. 하다못해 쿠팡이라든가 이런 데 알바를 하다든가, 그죠? 편의점을 간다든가 뭔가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죠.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야죠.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뭐가 된 것처럼 누군가가 나의 도움을 안 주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어리석고 바보 같은 행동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한테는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혹시 이 영상을 듣게 되는 청년들한테 해당되는 말이니까 제가 이것을 하는 거죠. 미래를 생각만 해서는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발걸음을 옮겨야죠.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멈춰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 없어요. 성경을 아무리 봐도요, 멈춰 있고 머물러 있고 누워 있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것도 성경 보세요. 요단강을 그들이 마른 땅처럼 건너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제사장들이 먼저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물이 멈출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때 요단강의 물은요, 아주 그냥 물이 범람한 그때 그런 시기입니다. 모맥이 흘러넘치는, 그러니까 모맥이 이제 풍성하게 추수를 할 수 있는. 평상시 요단강 물이 별로 없는데 그때는 물이 그냥 사람 키만큼 막 넘쳐나는 그런 시기예요. 그런 시기에 물살이 엄청 세잖아요. 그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다 어깨에 메고 요단강의 발걸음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제사장이 발을 요단강에 적시고 그 순간 멈췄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죠. 그 다음 사람, 그 다음 사람. 예. 제사장이 4명이 어깨에다가 언약궤를 메고 이 엄청난 이 물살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요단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4명의 제사장이 요단강에 언약궤를 메고 들어갈 때 그들이 몸에 물이 그냥 세차게 다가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스르고 요단강에 그들의 발이 요단강 바닥에 닿을 때, 그때 성경에 보면 즉시 요단강 물이 그쳤다. 할렐루야. 움직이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거든요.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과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 사람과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기에 디모데후서 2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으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를 늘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허투루 살지 않죠. 누구 탓할 시간 아깝잖아요. 그 시간에 뭔가를 해야죠. 저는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잘 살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잡화점하고 이러면서 제가 이제 잡화점을 보기도 하고 가끔씩 하는데, 그럼 용돈이 어디겠습니까? 제가 때는 우리 때는 용돈이 없었잖아요. 내가 벌어야죠. 그럼 저는 이제 항상 꽃집에 알바도 하고, 그 당시는 다방이죠. 커피숍 이런 거, 그러니까 커피숍, 다방 이렇게 했는데, 다방은 나이 드신 분들이 가고 커피숍은 그나마 조금 젊은 사람들이 가는, 그 당시 카페라는 건 없었죠. 그래서 커피숍에서도 아르바이트 하고, 그 교회 그 사장님이 교회 집사님이니까 거기서 알바하고, 제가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알바도 하고, 꽃다발도 만들어가지고 졸업식 날 팔고, 제 졸업식 날 제가 꽃 팔았어요. 앞에서 꽃 팔다가 시간이 되어서 졸업식 들어가서, 그래도 제가 이제 공부 열심히 안 해서 상은 받긴 했어요. 전교 앞에서, 전교인 앞, 학생들 전체 대상으로 상을 받았어요. 개근상 대표. 여러분, 개근상이 엄청난 거예요. 그죠?
전교생 앞에서 개근상 대표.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죠? 어쨌거나 그런 것도 받고. 결혼식 날마다 쫓아다니면서 옛날에는 필름 카메라 있었어요. 필름 카메라를 사람들이 잘 못하니까 필름 카메라, 그러니까 필름을 팔면서 필름 카메라를 이제 딱 만들어주고, 그다음 꽃다발도 팔고 막 이런 아르바이트하고. 뭔가 해야죠. 시간이 아깝잖아요. 우리 영상을 보는 청년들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머물러 있으면요, 물은 썩게 되어 있습니다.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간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간은요, 화살같이 달려갑니다. 그래서 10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즉 근심이 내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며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근심이 내 마음에서 떠나며, 여기서 말하는 근심은 뭐 속상함, 슬픔도 있지만 분노함, 격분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 뭐 헬조선이다, 여기서 뭐 탈출해야 된다. 헬조선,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탈출하면 다른 나라는 뭐 희망이 있습니까? 다른 나라는 소망이 있습니까? 다른 나라는 두 손 들고 오세요, 환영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없어요. 여기서 제대로 살지 못하면요, 다른 나라에서 제대로 살 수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죠. 여러분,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 안 새겠습니까? 삶은요, 바뀌지 않아요. 그러기에 청년들이 이 주체하기 어려운 이 질풍노도의 시기에, 그죠? 뜨거운 피를 온전히 발산하지 못한다면, 늘 분노와 근심과 슬픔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부정적인 것에 매몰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다. 헛되다는 것은 무의미하거나 유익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신속히 지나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청년의 시기는, 인생의 꽃다운 시기는요, 오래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지나가 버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 분노 이러한 감정에 매몰돼 살아서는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오늘은 10월 21일입니다. 제가 결혼 30주년입니다. 오늘 10월 21일, 30년 전 1995년 10월 21일 토요일 날 결혼했는데 오늘이 30주년. 벌써 30년 됐어요. 근데 지금도 30년이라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엊그제 결혼한 것 같은데. 쉽게 지나갑니다. 화살같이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한번 지나는 시간은요, 다시 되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 내키는 대로 감정에 의해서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살아서는 매일 안타까운 후회하는 시간밖에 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런 말 있잖아요. 사랑하기도 부족한 시간인데 왜 남을 미워하며 살아가느냐. 그렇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도 부족한 시간인데 미움의 감정에 빠져서, 환경의 감정에 빠져서 인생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불량한 인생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행하며도 부족한 시간, 여러분 죄에 빠져서 더러운 욕망에 빠져서 살아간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기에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을, 오늘의 시간을 함부로 낭비하지 마시고 오늘도 철저하게 아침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시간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여 시간을 아끼며 살아가는, 에베소서 5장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씀대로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시간을 규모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니라. 시간은 화살처럼 지나갈 것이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규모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정에 의해서 휘둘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누구 탓 남 탓하는 어리석은 시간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하여 내가 할 수 있는 것 발걸음을 옮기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